자, 여러분들도 이제 아빠가 되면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너 산타랑 같이 온다고 내가 말했지 아까?
그렇지, 이쪽으로.
산타 지뉴? 산타 지뉴 뭐야 이거? 와, 오, 날도?
이거.
오, 산날도. 오, 뭐야 이거?
야, 뺏었다!
J K Art Soccer Online.
제이케이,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아, 오늘 이제 제가 산타 분장을 하고 평상시에 재근이 지인 중 제이케이 아사코를 아주 좋아하는 구독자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만나서 어, 순수 테스트 그리고 또 축구화 선물까지, 아 플러스 알파로 제이케이 아사코 공식 후드 집업까지 드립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축구화를 안 사주신대요. 울룰루 울룰 울룰. 민결이 어디 앉히가? 야, 근데 민결이 눈치 빠르냐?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아니, 노란 색깔 보여? 아, 산타 할아버지 되게 힘드네.
루돌프 사슴 코 반짝이는 코 지.
콩콩콩콩 울룰루 울룰루 울룰루.
어떻게 쓰는지 모른다. <laughs> 어떻게 쓰는지 모른다 지금. 오!
오늘 루돌프가 안 왔어. 축돌프.
이번 영상이 좋아요 일만 개 돌파 시 이 산타 할아버지가 제이케이 아트사커 공식 후드 집업을 줄 거야. 좋아요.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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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여보세요?
민결아, 어디 있어?
네? 집이요.
집에 있어?
집에.
오, 너 산타랑 같이 온다고 내가 말했지 아까?
산, 사, 저거 산타 같이 온다고요?
내가 내가 갖고 싶은 거 생각해봤어?
네. 네.
산타 할아버지한테 말할 거야?
옷이요, 옷. 제이케이.
제이케이?
네.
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한번 말해봐. 그 제이케이 옷도 있나 모르겠다.
네. 따따로냐 제이케이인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야, 아니야. 제이케이 지금, 제이케이 지금 한국에 없어. 제이케이 저기 중국 갔어. 데리고 올게요.
잘 지냈어?
네.
밥 먹었어?
찍고 있어요?
밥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네.
점심 안 먹었어?
점심요?
어.
학교에서 먹었어요.
그래, 점심 먹었지? 민결아, 민결아.
찍고 있어요? 네.
우리 지금 너 몰래카메라 하는 건데 우리가 역 몰래카메라야, 알았지?
네. 네. 음, 그게 뭐예요?
역 몰래카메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계획을 얘기해줄게.
네.
제이케이가 지금 산타야.
네.
어, 진짜 산타인 줄 아는 거야, 우리는. 알았어? 역으로 몰카하는 거야, 알았지?
네.
연기해봐. 시작.
에? 뭐라고요?
연기해봐. 시작.
어, 산타 할아버지다. 아, 못해요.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니요.
좀 더 해봐. 시작.
아, 아, 몰라.
왜 몰라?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고 싶은 게 뭐야?
저요?
어.
제이케이 옷이요.
제이케이?
네.
재근 옷은?
에?
재근 옷은?
아, 몰라요.
왜 민규야, 아는 사람이야? 모르는 사람이야? 누군데?
몰라요.
진짜 몰라?
네.
복, 복장이 산타인데 그 산타 아니야?
형이 여기 축구 잘하고 모범생이 있다 그러던데 이천십팔 년도 한 번도 울지 않은 모범생이 있다 그러던데.
어, 민결이 많이 울었는데?
<laughs> 아니, 그걸 왜 말해요? 그걸 왜 말해요? 그걸 왜 말해요?
<laughs> 민결이 선물 못 받겠다. 큰일 났다.
누구 민결 학생인가?
네.
일로 와보거라. 이 꼬맹이, 민결 꼬맹이, 내 옆에, 내 옆에 앉아보거라. 아, 너가 그렇게 이 동네에서 말썽꾸러기라며?
네?
그렇게 말썽꾸러기라고 소문이 났는데 아닌가?
맞아요.
마, 친구들과 사이좋게 싸우지 않고 건전하게 축구를 즐기며 피씨방에는 딱 한 시간만 다니고 맞나?
아, 저 한 시, 피씨방 간 적 없는데.
피, 피씨방은 안 가? 오케이, 알았다. 갖고 싶은 선물이 무엇인가?
제이케이 옷이요.
그게 무엇인가?
어, 노랑, 일단 노란색이고, 검정색도 섞여 있고, 제이케이 아트사커 온라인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무튼간에 지금부터 내가 너 축구 실력을 테스트해보고 후드 집업과 축구화를 선물로 줄 거야.
네.
준비됐는가?
네.
그러면 테스트하러 가자.
네.
그러면 먼저 일 대일 테스트를 하겠다.
네.
자율 슈팅이다. 드리블을 하던 뭘 하던 똥집을 하던. 나에게 어.
오. <laughs>
아! 그래서 그냥
뭐야, 싼날도? 오, 싼날도. 뺏긴다, 뺏긴다. 너 가깝다. 오, 봐요, 뺏긴다, 뺏긴다. 가깝다. <laughs> 오!
이제 이 산타 할애비 슛과 드리블을 막아야 해. 자, 골키퍼 장갑.
오, 뭐야 이거? <laughs> 야, 산타.
이 산타 할아버지가 마법을 부렸다.
<laughs> 비행기 언제 말 거야? 뭐하냐 지금? 에이! 에이! 에이!
아!
<laughs>
야, 뺏었다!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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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타 할아버지인지 언제, 언제부터 알았어?
<laughs> 산타가 어디?
너 내가 제이케이인지 언제, 언제부터 알았어?
저기 있을 때부터.
근데 왜 모른 척했어?
그냥요. 재근 삼촌이 시켰어요. 지금까지 몰카였습니다.
뭐를? 자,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자랑스러운 민결 만두 학생에게
제이케이 악사 온라인.
그 내 멘트야. 제이케이 악사 후드 집업을 드리겠습니다.
아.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삼, 이, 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너가 평소에 가장 배워보고 싶었던 슈팅!
감아차기.
감차?
네.
그럼 노래 부를 줄 알아 몰라?
기역, 지읒, 감차, 바나나 킥.
바나나 킥, 기역 지읒 감차 바나나 킥, 기역 지읒 감차 바나나 킥.
오, 잘하는데?
점프해서 여기까지 와봐. 시작. 어, 근데 발을 쭉 뻗으면서 이동. 쭉 뻗으면서 이동. 그렇지. 오, 잘한다. 대와.
산타지뉴? 산타지뉴 뭐야 이거?
아!
와, 산타지뉴 뭐야 이거? 바쁘.
아니, 그렇지, 이 정도.
오,
억지로 힘을 주지 마냥 가면서 그냥.
뭐야 산날두? 오, 산날두. 오, 뭐야?
오.
산날두. 오,
하이강입니다.
산날두. <laughs>
근데 우와. 우와.
어. 가는 거, 가는 거 좀.
민결이 발냄새가 초등학생이 아닌데? <laughs> 고등학생인데 발냄새는? 이 부자네, 부자.
너무 많은 손을 양말을 신네.
이야.
우와.
어, 이제 좋아한다. <laughs>
맞아요.
조금 크긴 한데 괜찮네, 이 정도면. 근데 분명히 얘기했다. 핑크색 갈 때 많이 탄다. 자, 형한테 가위바위보 이기면 어?
네.
형이 어 저기 집 사줄게.
네.
가위바위보 이기면. 알겠지? 가위 가위바위보. <laughs>
하지마, 하지마.
마지막? 알았어. 그럼 형 찐할 거다.
네.
가위바위보. <laughs> 민결이는 꿈이 어떻게 돼?
축구 선수요.
축구를 할 때 심장이 뛰어?
네.
어, 본인이 심장이 뛰는 일을 해야 돼. 자, 보자. 심장 뛰는지. 하나도 안 뛰는데? 축구선수 안 되면 뭐 할 거야?
<clears throat> 다른 일 해야죠.
다른 일 뭐?
음, 축구 유튜버요.
<laughs> 축구 유튜버? 축구 유튜버는 지금부터 할 수 있어.
아!
자, 그럼 다음 꿈 어떻게 돼? 이제 축구선수 안 되고 축구 유튜버 안 됐어. 다음 꿈.
대통령이요.
민결 학생, 친구가 몇 명인가?
네. 많아요.
진정한 친구가 몇 명인가?
어, 이십 명?
너가 물에 빠졌을 때 너를 꺼내달라고 하면 그 이십 명은 전부 널 살리기 위해서 뛰어들 준비가 됐는가?
아니요.
나 금방 알아보겠나?
알걸요?
공주.